예, 안녕하세요. 윤석열 대통령의 오는 7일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을 앞두고 용산 대통령실이 상속세 개편 추진을 제시했는데요. 최근 지지율이 추락하는 상황에서 보수 우파 이념 색채가 짙은 상속세 개편 카드를 제시한 것은 보수 우파 성향 국민들의 마음에 가까이 다가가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상속세 개편에 대한 여론이 상당하다는 점에서 보수 우파 성향 국민들뿐만 아니라 중도층의 마음도 두드릴 수 있다고 보는데요. 쉽게 말해 상속세 개편을 위해서라도 윤석열 정부에 힘을 실어줘야겠다라는 여론을 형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윤 대통령이 이렇게 이념성에서 뚜렷한 모습을 보인 것에 더해 오는 7일 대국민 담화와 기자회견에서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그동안 하락 일변도였던 지지율에 긍정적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지난 여름 윤석열 정부는 상속세 개편안을 제시한 바 있는데요. 하지만 그 내용이 야당인 민주당이 제시하고 있는 상속세 개편안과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용산 대통령실이 꺼낸 안은 기존에 내놓은 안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5일 대통령실은 현행 상속세를 유산취득세 형식으로 변경해야 한다고 밝혔는데요. 유산취득세 형식은 각 상속인이 물려받는 상속재산을 기준으로 과세하는 것입니다. 가령 아버지가 자녀 2명에게 10억을 남기고 돌아가셨고 남은 두 자녀들이 5억씩 나눠 상속받았다면 각각 5억에 대한 상속세를 내는 방식입니다. 반면 현행 상속세법은 10억 전체에 대해 과세를 하고 있어서 공평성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이와 관련 성태윤 대통령실 정책실장은 이날 상속세 개편과 관련해 세계 최고 수준인 상속세 최고세율을 인하하고 하위 과표 구간 및 자녀 공제 금액도 대폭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근에 정부 여당이 주장해온 금투세 폐지와 관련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받아들였는데요. 이번 대통령실의 상속세 개편 내용에 대해서도 민주당으로서는 마냥 반대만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상속세 개편 내용은 간만에 용산 대통령실에서 나온 반가운 이념 정책성 소식이라고 느껴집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 네, 감사합니다.